만약에 이제 간단하게 또 보여드리면 할 경우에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기준으로 박스를 만들어요. Solid 도구 탭을 선택한 다음에 정사각형 기준을 잡고 사각형을 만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럴 적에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제가 하던 방법대로 해볼게요. 어려울 수가 있어. <laughs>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냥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임의로 사각형을 그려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자르고 싶었던 선이고 얘가 지금 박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여기서 rotate를 시켜버려요. 일단 라인을 이쪽 끝 하나 더 긋고요. 여기 각도기가 있거든요. 각도기로 얘 선, 얘 선, 이 12.6도예요. 요 사이 공간이. 그러면 얘를 rotate를 시켜요. 이거는 그냥 봐두세요. 오른쪽으로 rotate 12. 아까 6이었나요? 12.6 반대구나. 마이너스 12.6도로 돌려버려요. 보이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의 박스가 여기에 위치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위쪽 아래 헬멧의 위쪽 아래쪽을 정확하게 나누려면은 이 박스가 중간에 이거를 완전히 위쪽을 덮어버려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무브로 옮겨줘요. 무브 한 다음에 개체를 선택해주고요. 엔터를 누르고 기준점은 지금 top 부분에서 임의로 선택한 다음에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옮겨주면요. 직선 거리로 움직여요. 그러면은 헬멧을 완전히 가리는 위치로 옮겨주고요. 그러면은 위쪽이 완전히 가려졌죠. 이 박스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제 미러링을 해주는 거지. 미러. 미러 실행할 개체 선택해주고 엔터. 그리고 세 점을 선택해서 하나, 둘, 세 점 선택해서 박스를 한 개 더 아래쪽에다가 만들어 줬어요. 헬멧, 그리고 위쪽 박스, 아래쪽 박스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럼 헬멧을 하나를 더 컨트롤 B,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지금 두 개가 생겼어요. 메쉬 1, 메쉬가 두 개가 생겼는데 이 안에 있는 개체가 정확하게 이 박스 중간 정도에 오게끔 조금 바꿔볼게요. 그리고 저도 라이노 제가 필요한 만큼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 전체 명령어는 다 몰라요. 전체 명령 이거를 정확하게 좀 더 쉽게 그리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참조하시고요. 삭제. 그 기본 선은 지워줄게요. 혹시 헷갈릴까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헬멧을 두 개로 이렇게 복사해놨고 박스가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연산에서 차집합 선택하고요. 엔터. 그리고 두 번째 세트 빼줄 개체를 선택해주고요. 하면은 됐죠. 여기 지금 얘가 여기 아랫부분은 그냥 자르기 전에 원래 헬멧이고요. 여기 보시면 메쉬 2에 이거 같은 경우는 요 아래쪽에 박스만큼을 빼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만 남기려면은 마찬가지로 연산에서 차집합 헬멧 선택하시고요. 위에, 이거를 위에 걸 빼주기 전에 원래 개체를 삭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 하려면 얘 누르시고 이 위에 박스를 없애지 않고 그냥 유지하려면 한 번 더 눌러가지고 아니요 하시면 이 박스가 없어지지가 않아요. 일단 얘 해서 없애는 <laughs> 방향으로 할게요. 두 번째 세트 선택하는데 박스 이만큼을 이 헬멧에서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턱 쪽만 남아있죠. 이런 식으로 지금 보세요. 지금 잘린 거예요. 선택된 개체를 내보내기. 다시 선택해가지고 얘를 턱 쪽을 따로 선택을 해서 헬멧 1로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하면 파일이 두 개가 생기는군요. 그쵸. 나누니까 두 개가 생기고, 중간중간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불러볼게요. 하나만 생기고 하나는 백업. 백업하고 하는 거는 레이어에다가 저장을 해도 되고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각 자기 방법, <laughs> 자기만의 방법을 찾긴 찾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잘린 것만 이렇게 나오죠. 잘린 게 나오면 이거 이제 따로 회전하고 해가지고 저장을 하면 되고, 라이노에서 이제 한번 잘랐단 말이에요. 아니, 자르기 전에도 그 박스를 그려놓은 상태에서 그냥 save as 한 다음에 중간중간 단계를 underbar 1 하고, 예를 들어서 이거는 마스크, 아니, 헬멧 절반 자른 상태 이런 식으로 <laughs> 저장을 해요. 그리고 얘도 따로 저장을 만약에 하게 되면요, 개체 내보내기 엔터를 눌러서 이제 헬멧 2로 저장을 하면 확인해 주시고, 요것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